안녕하세요, 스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카스토리스 사이클 가이드 영상입니다. 카스토리스는 분명 사용하기 어려운 캐릭터이긴 하지만 몇 가지 중요한 핵심 개념만 알고 연습하시면 금세 익숙해질 수 있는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저의 영라클 빌드에서 순간순간 제가 왜 이런 판단과 행동을 했는지 설명드리면서 카스토리스 운영의 중요한 핵심 개념들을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스펙 차이로 동일한 영라클을 그대로 따라하진 못하겠지만 최소 1라클은 가능한 빌드니까 한번 쭉 보시고 이 본인만의 사이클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에 사용할 캐릭을 미리 보여드리자면 카스는 유물 점수가 35점으로 거의 종결 카스죠. 근데 제가 쓰는 빌드가 딜이 굉장히 빡빡한 빌드라서 카스가 이 정도 스펙이 아니라면 갤러거가 영사 정강을 껴주거나 아니면 트립이 1돌이 되어야 영라클 되는 빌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스펙을 빡빡하게 땡겨야 되는 빌드라고 보시면 되겠고, 돌파는 뭐 아직 찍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척자는 속도는 뭐 대충 143 맞췄고 파이널 광추 꼈고 유물은 영웅 세트로 카스딜을 조금이라도 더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갤러거는 영사정강 쓰면 쉽긴 하지만 코스트가 올라가니까 같은 심정으로 이렇게 썼고, 뭐 장비는 시계공 과격해가지고 이렇게 치유량을 마을 정보창 기준 64에다가 격특을 105 맞춰서 이제 치유량 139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트리비는 한 28점 되나? 그렇게 좋은 스펙은 아니지만 뭐 나쁘지 않은, 그리고 정강을 낀 트립이다, 이렇게 알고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카스 사이클 보여드릴 건데, 사실 이 가면남은 카스 연습에 굉장히 최적화된 보스입니다. 여기서 한 20, 30번 연습하시면서 영라클은 못하더라도 최소한 1라클까지는 깎아두셔야 나중에 카스 운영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쨌든 사이클 보여드리자면 일단 저는 정강 트립이라서 바로 궁 쓸 건데 댄리비는 나중에 써도 크게 상관은 없겠습니다. 그리고 비술로 뽑은 용 첫 턴은 자폭이냐 양양 펀치냐 어떻게 결정하시면 되냐면, 보시면 용 다음 턴이 지금 카스 위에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어차피 죽여도 다시 뽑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살릴 겁니다. 그래서 양양 펀치 써주시고 이제 얘는 미미 뽑아주시고 말썽쟁이죠. 그래서 맞고 에너지 차고 용 다음 턴에 왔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이 다음 용턴은 카스 밑에 있죠. 이런 경우는 죽이고 다시 뽑는 게 빠릅니다. 또 그리고 제가 아까 첫 턴에 브레스 안 쏘고 바로 펀치 썼잖아요. 그 이유가 용은 브레스 쏠 때마다 이게 버프가 쌓이거든요. 발걸음은 서풍 이건데 한 틱에 한 번 쌓입니다. 그래서 두 번 쏘면 두 번 쌓이죠. 이게 좀 6번까지 쌓이기 때문에 용 브레스는 보편적으로는 한 번에 몰아쓰는 게 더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고, 이제 미미가 왔죠. 미미로 카스 땡겨서 한번 긁어주시고, 사실 미미컨은 거의 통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보스나 상황에 맞게 그때그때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갤러거 턴이 왔는데 이 갤러거 에너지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면 카스 파티는 만취가 안 발려있으면 카스 에너지가 안 차기 때문에 갤러거는 꼭 웨이브마다 만취를 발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음 웨이브는 언제 넘겨야 되냐면 갤러거 다음 턴을 보고 에너지를 3분의 2 이상 챙긴 다음에 넘기는 방식으로 운영하는 게 베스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트리비로 때려주고 또 척자 턴이 왔는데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 빌드에 따라서 저는 첫 턴 척자는 그냥 에너지 낭비하고 미미 나중에 쓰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필살기 썼고 삐용 나가고 정강 트리비는 최대한 빠르게 필살기 로테를 굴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됐고, 자 이제 갤러거 턴이 왔고 에너지 3분의 1 채웠으니까 이제는 웨이브 넘기면 되겠죠. 그래서 카스 왔을 때 이 상태 홀드 상태에서 용을 뽑아주시면 용턴이 카스 뒤로 밀립니다. 이렇게 해서 카스로 양념치고 용이 마무리할 수가 있는 상황인데 보통 이 화면까지 오겠죠. 저는 스펙이 좋아서 카스 턴에서 넘길 수 있었지만 일단 패스를 했고, 자 여기서 브레스 마무리냐 아니면 양양 펀치냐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보편적으로는 브레스로 마무리해야 용 속도가 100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한 이득이 됩니다. 하지만 이 가면남에서는 용이 너무 빠르면 가면남 분신 뽑기 전에 이제 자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펀치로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제 가면남이 먼저 움직여서 이렇게 분신을 뽑아주면 바로 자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가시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깔끔하게 진행이 됐고요. 또 이제 갤러거 궁을 채워온 보람이 있겠죠. 바로 이거를 힐 넣고 만취 발라줘서 리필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만취 바르고 삐용스 나가고 갤러거 힐 한번 쓰면서 다음 힐을 노려야 되는데, 원래 보통은 갤러거가 2턴 궁이 안 되지만 이 가면남의 우리를 개패기 때문에 피격 때문에 2턴 궁이 돼요. 그래서 2턴 궁을 노리고 바로 이제 스킬 써줬고요. 또 이제 미미 와서 땡겨주고 딜 넣고, 척자는 대충 평타 칠 거고, 트리비는 이거 그냥 스킬 써서 한번 더 굴릴게요. 필살기 사이클. 그래서 굴렸습니다. 자, 가면남 차례가 왔는데 이제 여기서 맞고 이걸로 변신하면 돼요. 이제 맞고 맞고 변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로 갤러거 턴 전에 뽑아주시면 영락글 빌드량에 가는 거죠. 그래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 여기 딜까지는 다 될 겁니다. 이 다음이 문제지 여기 무조건 넘어가실 거고요. 자 이제 또 턴 왔죠. 맞고 했는데, 자 여기서 갤러거가 아까 한 대를 맞지 않으면 에너지가 안 차거든요. 근데 이 같은 심정을 끼게 되면 피격 변수 없이 무조건 에너지가 차더라고요. 그래서 이 맵에서는 가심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를 써주고 다시 필살기 써서 만취 발라주고 이제 B용 나가겠죠. B용도 나가고 척자도 바로 B용 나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B용 연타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B용 나가면 여기서 또 트리비를 쓰면서 최대한 이 피를 깎아줘야 됩니다. 왜냐면 딜이 모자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한 81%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이제 카스 이 필살기 93%였는데 여기서 갤러거 뭐 격특이랑 치랑 따라 다르긴 한데 뭐 이거는 무조건 차겠죠. 제가 트리비 군관리 잘해가지고 해서 찌르기로 채워주시고 바로 뽑아주시면 이제 턴이 카스 한 턴, 척자 한 턴 남았는데 용을 한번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걸로 터뜨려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뻥! 잘 가시고요. 자, 이제 이 미미 에너지가 중요한데 아다리가 잘 맞아야 돼가지고 지금 몇이죠? 95. 자, 여기서 척자 한 대 치고 미미까지 쳐야 딱 차는 게 베스트거든요. 그래서 이 빌드를 만들려면 미미 에너지 관리 잘해야 되는데 약간 이거 랜덤성도 있습니다. 저는 아다리가 잘 맞은 것 같은데 해서 치고 미미가 치면 이제 턴이 오죠. 그래서 이제 이거 57이죠. 여기서 긁으면 딱 차요. 딱 찹니다. 딱 정확히. 그래서 이건 이제 여러분들 갤러그 격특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한데 잘 세팅해서 맞추시면 되겠고, 보통 여기까지는 이제 딜이 모자랄 수 있거든요. 이게 한 20% 깎이거든 저는. 그래서 아마 저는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마무리가 됐는데 이제 스펙이 딸리는 분들은 여기서 마무리가 안 되고 이 다음 턴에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영라클을 못하더라도 1라클은 되는 거니까 아마 여기까지 깎아보시면 대충 이 카스 사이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끝나신 거라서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톡방주 한번 보고 가시죠. 자, 일단 여기까지 보셨으면 앞으로 카스를 어떻게 굴려야 될지 대충 견적이 나오실 것 같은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가면남이 카스를 연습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는 보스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카스를 고점으로 쓰고 싶으시면 가면남에서 많은 시간 함께 보내보시고, 아니다 나는 그냥 귀찮다 천천히 하고 싶다 하시면 이제 히아킨 나오면 갤러가 안 쓰고 사이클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가 새로 연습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플레이 성향에 맞게 판단하시면 되겠죠. 또 여기까지 보셨으면 이제 갤러거랑 척자 스펙을 왜 올려야 되는지도 견적이 나오실 것 같은데, 저는 아까 마지막에 딜이 아슬아슬했기 때문에 이제 용골과 영웅 세트로 딜을 챙겼고, 또 갤러거도 치유량이 부족하면 아슬아슬하게 용을 못 뽑을 수 있기 때문에 격특과 또 치유량을 올려서 어느 정도 세팅을 해줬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딜이 모자라시다면 이제 갤러거도 같은 심장 말고 이제 영사 정관을 끼고 바피싱으로 딜을 올릴 수도 있겠고요. 또 아니면 이제 트립에 1도를 하시면 딜이 그냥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영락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저처럼 그냥 명전급으로 영락을 하겠다는 경우는 척자 갤러거 세팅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견적 보시고 이 빌드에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 또 전용 강추 없는 땡리비는 어떻게 영락하는지도 많이 질문하셨는데, 일단 명함 땡리비 영락을 할 거면 저보다 더 스펙이 좋아야 됩니다. 아니면 땡리비 1도를 찍었거나 그렇게 돼야 가능하고, 왜냐면 땡땡을 활용하려면 이제 영락클에서는 얘네가 삼행동을 못하면 사실 땡땡 돌리는 의미가 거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척자 또는 고속 갤러거가 필요로 해서 일반적인 유저들은 이 땡리비 명함으로 영락클이 많이 어렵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고속 갤러거나 매척자가 없는 분들도 많을 뿐더러 아마 보통 사설 서버 영라클 영상들 보면 이 트리비 스펙이 주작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보시면 지금의 제 정강 트리비보다 더 좋은 이 주작 트리비를 쓰는 게 약간 이 명함 트리비 영라클 빌드라서 제대로 참고하기에는 일반 유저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일단은 뗏립인데 1도를 안 찍었다 이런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이번 영라클은 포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제 스펙으로는 이 뗏립이로는 영라클이 불가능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안타깝네요. 찍고 싶었는데 실패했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카스 사이클 가이드 영상이었는데 카스 굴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가면남이 카스 연습에 너무나 좋은 보스니까 한 며칠 동안 잘 굴려보시면 충분히 익숙하게 잘 다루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